와사비 분말로 와사비를 만듭니다.
어, 너무 매워.
와사비분말 이 대 물 삼. 비중인지 중량인지 안 쓰여 있네요. 중량으로 해봅니다. 물 질질 흘리고 잘 섞어줍니다. 향이 강해지기 시작합니다. 스멀스멀 올라오는 매운 향. 빨리 빨리 이미 느껴지고 있지만 눈도 매워요.
어, 너무 매워.
화생방 덕특했습니다. 마스크를 쓰기엔 이미 늦었습니다. 갓독이 최고. 최루탄을 보내요. 최루탄처럼 배가 아프진 않아요. 잘 비벼줍니다. 덕특혀니까 좀 괜찮습니다. 환기가 중요합니다. 거의 다 섞이면 괜찮습니다. 아닌가? 싹싹 긁어서 병에 담아줍니다. 몇 달 냉장고에 두어도 괜찮습니다. 제가 아직 살아있는 걸 보니 확실합니다.